그럼 가격 대비 가장 비용이 저렴하면서 최대한의 효과를 얻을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치아가 많이 안 좋아서 치아를 많이 빼야 되는 상황이 되시면 치과에 오셔서 임플란트를 하셔야 될지, 아니면 틀니를 하셔야 될지, 아니면 임플란트 틀니를 하셔야 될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고민을 많이 하시는데요. 만약 저라도 제 치아가 이렇다면 굉장히 걱정이 많이 되고 비용에 대한 부분도 어떻게 해야 될지 신경이 많이 쓰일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어떻게 하면 최대한 효율적으로 치료를 하실 수 있는지 그거에 대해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경제적으로 여유가 되시면 당연히 이렇게 임플란트를 많이 심고 전체 임플란트로 가시면 제일 좋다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 그렇지만 이제 경제적으로 조금 이제 아무래도 조금 부담이 있으시다 하면은 가장 저렴한 방법으로는 이런 식으로 전체 틀니를 하실 수 있습니다. 전체 틀니와 같은 경우는 이제 나라에서 보험이 되기 때문에 굉장히 저렴한 가격에 진행을 하실 수가 있게 되는데요. 근데 문제는 틀니는 아무래도 덜그럭거리고 밥 먹을 때 빠지기도 하고 그런 부분이 불편하시게 됩니다. 그래서 그 대안으로 찾으시는 게 보통은 이제 임플란트를 한 2개 정도 심어서, 아니면 한 위쪽은 한 4개 정도 심어서 이렇게 똑딱단추를 달아서 사용하게 되는 이제 임플란트 틀니를 하시게 됩니다. 하지만 여기에서 또 효과적인 방법이 하나가 더 있어서 그거에 대해 설명을 드릴 건데요. 4개를 심어서 전체를 이제 임플란트 틀니가 아니라 아예 고정형으로 만든다 그래서 올온포라고 하는데요. 임플란트 틀니 같은 경우는 이제 아무리 이제 흔들리지 않다고 하지만 밤에 주무실 때는 이런 식으로 빼고 주무셔야 되는데, 이런 식으로 임플란트 2개에 임플란트 2개만 추가로 심으시게 되면 풀아치 임플란트라 그래서 밤에 주무실 때 빼지 않고 자기 치아처럼 이렇게 사용하실 수 있는 고정 형태의 보철 치료 방법이 있어서, 제가 봤을 때는 만약에 제가 한다고 하면 이런 식으로 좀 가격 대비 효율적인 풀아치 올온포 임플란트를 할 것 같습니다. 그럼 가격 대비 가장 비용이 저렴하면서 최대한의 효과를 얻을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과거 같은 경우는 일단 틀니 같은 경우는 위쪽 틀니는 이제 입천장이 넓기 때문에 잘 떨어지지 않고 보통은 잘 적응하시고 편해하십니다. 근데 문제는 이런 아래쪽 틀니가 문제인데요. 아무래도 혀가 있다 보니까 덜그럭거리고 잘 빠지는 문제가 발생을 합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을 해결하고자 하기 위해서 과거에는 임플란트를 2개 심어서 이런 임플란트 틀니를 많이 했습니다. 하지만 임플란트 틀니 같은 경우는 이제 밤에 주무실 때 빼고 주무셔야 되는데요. 거기에 이제 임플란트를 2개만 추가하시게 되면 이제 밤에 주무실 때 빼지 않고 이런 식으로 고정형, 자기 치아 같은 이런 풀 아치 임플란트를 하실 수 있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가장 효율적으로 한다고 하면 불편한 아래쪽 틀니 대신에 임플란트를 2개 더 심어서 총 4개를 심어서 풀 아치 임플란트를 하시고, 위쪽 같은 경우는 그래도 적응을 많이 하시기 때문에 전체 틀니를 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 그렇게 좀 생각이 됩니다.